경상북도의회 의원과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이정목 기자가 남영숙 농수산위원장을 만났습니다.
네, 경상북도의회 의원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남영숙 농수산위원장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위원장님. 네, 먼저 우리 농수산위원회가 무엇을 하고 있는 곳인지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경북도 농수산위원회는 농축산유통국 그리고 해양수산부, 농업기술원이 핵심 소속국이고요. 관련돼서 농업 관련되는 여러 부서들이 함께 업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농수산위원회는 위원회 중에서 11명의 위원들로 구성이 돼서 아마 도에서 가장 선호하는 그런 위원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경상북도의회 농수산위원회가 가지고 있는 지역 현안과 이 지역 현안을 해결하기 위한 핵심 과제, 뭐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지금 현재 국제정세나 또 세계적인 경제 위기로 인해서 우리 농업의 현장이 굉장히 녹록치가 않습니다. 특히 이제 장기간 코로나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보완을 하고 또 농업 소득과 농민들의 어떤 권익 향상을 위해서 우리 당면 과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분과 상임위원들과 더 연구하려고 하는 핵심 과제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위원장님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이 의회 본연에 대한 집행부 견제에 대한 역할에 대한 이 소견과 또 앞으로의 계획은 또 어떻게 가지고 계실까요?
우리 의회는 근본적으로는 집행부를 견제하고 감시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경북도민들에게 위임받은 권한으로 우리 도정이 합리적으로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또 견제와 감시를 동시에 하면서 또 협력할 것은 협력하고 또 우리 농가회나 우리 도민들께서 주신 말씀들을 잘 경청해서 도정에 반영하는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위원장님의 개인적인 앞으로의 의정활동 계획 말씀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재선 상임위원장으로 아마 경북도의회에서 농산위원장을 여성이 맡은 게 처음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 경북도민들의 말씀들을 잘 경청을 해서 기본적으로 우리 도의 기능인 원칙과 또 소신을 가지고 경북도정을 이끌면서 우리 경북도 농산위원회는 농업 예산들이 농업 현장에 얼마나 효율적으로 쓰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연구를 하고 또 관련되는 법안들을 마련해서 우리 농민들과 늘 함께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위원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남영숙 농수산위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